다 함께 찬송가 407장 찬양하겠습니다. 찬송가 407장입니다. 구주와 함께 나 죽었으니 구주와 함께 나 살았도다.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맘속에 시험을 받을 때와 무거운 근심이 있을 때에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도와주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뼈 아픈 눈물을 흘릴 때와 쓰라린 맘으로 탄식할 때 주께서 그때도 같이 하사 언제나 나를 생각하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내 몸의 약함을 아시는 주, 못 고칠 질병이 아주 없네. 괴로운 날이나 기쁜 때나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네. 언제나 주는 날 사랑하사 언제나 새 생명 주시나니 영광의 그날에 이르도록 언제나 주만 바라봅니다.
아멘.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죽을 수밖에 없는 저희들을 사랑하여 주시고 이 땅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심으로 말미암아 저에게 생명의 길, 새 생명을 허락하신 은혜를 너무나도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시며 그분을 죽기까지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이 그 어떠한 것도 우리를 위해 못하실 리 없음을 우리는 다시 한번 확신합니다. 지금이 어렵고 힘든 위기 가운데 있는다 할지라도 정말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늘 고이 간직하며 또 여전히 나를 위해 일하심을 확신하며 지금의 그런 위기들을 믿음으로 잘 극복해 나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지금은 괴롭고 지금은 슬픈다 할지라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나와 함께 하시는 그 주님이 있음을 늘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내 눈앞에 놓인 상황이나 현실 때문에 그런 주님을 향한 믿음이 결코 흔들리지 않도록 온전히 붙잡아 주시옵소서. 여전히 코로나로 인하여 제한되고 힘든 나날을 보내고 있지만 이 상황 가운데 하실 하나님의 놀라우신 일들을 우리가 믿음의 눈으로 바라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더욱더 주님을 기대하는 마음을 갖고 정말 이 험난한 세상에 마침내 우리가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의 마음을 온전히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2021년 마지막을 향해 나가는 이 상황에서 우리가 이 한 해를 되돌아보며 정말 때로는 주님께 부끄러운 모습이 무엇인지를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게 하여 주시고 2022년을 더욱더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들을 계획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의 소원을 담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우리의 간절한 소원의 제목들 주님께서 기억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선하신 방법대로 응답하여 주시며 우리는 하나님의 도우심이 없이는 결코 살아갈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깨달아 매 순간순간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며 늘 주님의 함께 거할 것이다라는 우리의 믿음의 고백들이 늘 끊이지 않도록 붙잡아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깨늘 하나님 말씀은 구약성경 역대하 제23장 16절에서 21절 말씀입니다.
역대하 23장 16절에서 21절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야다가 자기와 모든 백성과 왕 사이에 언약을 세워 여호와의 백성이 되리라 한지라. 여호야다가 여호와의 전에 직원들을 세워 레위 제사장의 수하에 맡기니 이들은 다윗이 전에 그들의 반유를 나눠와서 여호와의 전에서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다윗이 정한 규례대로 즐거이 부르고 노래하게 하였던 자들이더라. 백부장들과 존귀한 자들과 백성의 방백들과 그 땅의 모든 백성을 거느리고 왕을 인도하여 여호와의 전에서 내려와 윗문으로부터 왕궁에 이르러 왕을 나라 보좌에 앉히매. 아멘. 오늘의 본문은 위기의 남유다의 상황에서 헌신하여 나라를 구한 이 여호야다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악한 여왕이었던 이 아달랴로 인하여서 유다는 이제 암흑의 시대를 맞이하게 됩니다. 특히 제사장이었던 여호야다는 신앙의 이제 어려움을 겪게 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믿음으로 잘 견뎌왔습니다. 사실 그 신앙이 자칫 무너질 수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여왕이었던 이 아달랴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고 그 하나님이 아닌 그 바알을 섬기도록 강요했기 때문이에요. 그런데 왕이 강요를 했다, 왕이 그렇게 명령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그것을 따르지 않으면 사실 죽는다라는 것과 그 마찬가지거든요. 사실 목숨을 내어놓는 것과 같은 상황인데, 그러나 여호야다의 마음은 어떠했습니까? 설령 목이 달아난다 할지라도 자신은 하나님을 배신할 수 없다는 굳건한 믿음과 더불어 하나님이 결국은 이 모든 헛된 우상들을 무너뜨릴 것이다라는 확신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압력과 강요에도 불구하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봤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자신과 마음을 같이한 믿음의 사람들을 모아서 요아스를 보호하고 결국 이 요아스가 왕이 될 수 있도록 큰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의 이 여호야다입니다. 우리는 이 여호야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는 어떠한 도전을 받아야 할까요? 사실 자기 자신의 어떤 안전 혹은 이런 편의만을 위한다면 아달랴의 말을 따를 수밖에 없었을 것입니다. 왕이었기 때문에, 왕의 명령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자기의 생명이 왔다 갔다 하는 그런 상황이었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나 자신의 안위보다 가장 먼저 봤던 것은 바로 하나님의 뜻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바가 무엇인지, 아니면 또 하나님께서 무엇 때문에 슬퍼하실지를 여호야다는 그것을 먼저 생각했습니다. 결국 불의와 악이 가득한 이 세상에서 목숨을 걸고 하나님을 위하여 옳은 일, 그리고 옳은 결정을 했습니다. 이러한 사람을 가리켜서 성경은 충성된 일꾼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우리 역시도 이런 여호야다의 마음을 가지기를 원합니다. 내가 속해 있는 곳이 어디이든지 간에, 그것이 직장이든 가정이든 혹은 교회든 간에 하나님의 영광과 의를 위하여 당장은 위기일 수 있고 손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일지라도 우리는 올바른 결정 그리고 올바른 선택을 할 때 하나님께서 한 사람 한 사람을 충성된 일꾼을 삼으시고 그 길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여호야다가 마음을 움직이는 동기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이전에 말씀하신 하나님과의 언약 때문이었습니다. 역대하 21장 7절의 말씀에 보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영원히 너희 후손에게 왕위를 안게 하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의지이자 또 우리가 순종으로 그렇게 행해야 할 명령이기도 했는데요. 그런데 이전에 있던 여왕 아달랴는 어떻습니까? 다윗의 후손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과는 전혀 다른 길이었던 거죠. 자신의 개인적인 욕심도 아니었고 또 자신의 감정에 의한 것도 아니었습니다. 여호야다가 요아스를 왕위에 세울 수 있도록 헌신한 동기는 바로 온전히 하나님의 뜻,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한 목적이 분명했기 때문에 그가 헌신적으로 움직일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가 교회에 헌신하는 마음도 이래야 할 것입니다. 나의 감정보다 혹은 헌신을 통해 얻게 될 어떠한 유익이 아니라 나의 욕심과 만족을 위한 헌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교회를 세우기 위한 목적, 때로는 나는 이름도 없고 빛도 없을 수 있지만 설령 누가 알아봐 주지 않는다고 할지라도 오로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이라고 한다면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의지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오늘 이 순간에도 우리는 끝까지 하나님을 바라보며 헌신할 사람을 하나님은 찾고 계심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자리에 모인 우리 모두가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충성된 자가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생각하면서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여호야다처럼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늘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내 뜻과 내 감정에 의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의 기쁘시는 일을 기억하며 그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세상과 결코 타협하지 않는 믿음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시간 함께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coughs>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고 또 그 믿음을 우리가 잘 지키며 살아가길 원하지만 때로는 세상의 유혹이 혹은 나의 처한 상황들이 우리의 이런 믿음들을 흔들려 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러나 내가 지금 살아가는 그 이유가 나의 감정과 나의 뜻대로가 아닌 바로 하나님의 영광 때문임을 우린 다시 한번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내가 지금 살아가고 있는 목적, 행동하는 그 이유, 바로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일까? 우리가 늘 매 순간순간마다 질문하게 하여 주시고 분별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원하신다면 그 뜻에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붙잡아 주시옵소서. 자신을 헌신함을 통하여 요아스를 왕이 세우기까지 그 어떠한 것도 마다하지 않고 온 열정을 불태웠던 이런 여호야다의 마음이 오늘 교회를 섬기며 귀한 일꾼으로 사역을 감당하는 우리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때로는 내가 드러나지 않는다고 하여서, 때로는 알아주지 않는다고 하여서 우리가 마음의 서운함을 안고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의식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주님 기뻐하시면 어떤 일도 감당하겠습니다라는 그런 고백들이 우리 가운데 차고 넘칠 수 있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2021년을 이제 마무리하며 2022년을 우리는 준비하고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신 일이 무엇이었는지, 혹은 나의 모습을 통해 하나님께 슬퍼하실 일이 무엇이었는지를 우리가 잘 깨닫게 하여 주시고 2022년을 우리가 믿음으로 잘 준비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열매 맺는 삶이 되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추위 속에 오고 가는 성도님들 안전하게 보호하여 주시고 행여나 건강의 문제로 여전히 예배 자리에 함께하지 못하는 성도들을 기억하여 주시고 하루빨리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로 말미암아 회복되게 하여 주시고 이 모든 믿음의 공동체 자리 가운데 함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